최근 제주시에서 11월 24일부터 일회용품 무상 제공을 금지한다고 밝혔는데요. 흔히 사용되고 있는 플라스틱 재질의 일회용품들은 물론 종이 재질로 된 종이컵, 그릇 등도 매장에서 사용이 금지됩니다. 해당되는 업종은 카페, 식당, 대규모 점포, 슈퍼마켓, 소규모 점포, 편의점, 음식점, 주점업, 도소매업 등입니다. 또한 체육시설에서는 합성수지 재질의 막대 풍선이나 비닐방석 등 응원용품의 사용 및 제공도 제한됩니다. 이를 위반할 경우에는 업소의 규모나 위반의 경중에 따라 5만원부터 300만원까지 부과됩니다. 정부가 일회용품 사용 저감에 적극 나서면서 자원 낭비와 환경오염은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지만 일회용품의 사용량이 많은 업종의 부담은 커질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전 일회용컵 보증금 제도 역시 시행을 앞두고 6개월 연기되었었는데요. 컵 보증금제 시행이 유예된 기폭제는 가맹점주들의 불만이었습니다. 보증금 라벨 구입비는 물론 컵 회수 처리 비용, 보증금 반환에 따른 카드 수수료가 고스란히 가맹점주의 몫이었기 때문입니다. 가맹점주의 과도한 부담 역시 어느 정도 해소가 되어야 일회용품 근절에 한 발짝 더 다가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